네, 그래서 이게 이제 101동 4800 3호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요 동에 해당하고요. 101동. 요쪽이거든요. 3호 라인이고요. 예, 여기서부터 1, 2, 3, 4, 5, 6호여서 이렇게 3호 라인에 해당되고, 요 27평 같은 경우는 이 단지에 보시게 되면 이쪽은 이제 오피스텔이고요. 예, 여기 101동 한 단지만 있거든요. 여기에만 이제 27평형이 있고, 다른 이제 5동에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큰 형태의 이제 아파트라서 이 물건이 이제 가장 좀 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이쪽에서 이제 물량이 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4803호니까 예, 요 3호 라인에 있게 되고, 이제 제가 여기 한번 주변에 가서 보니까 이게 이제 이쪽이 이제 북쪽이거든요. 북쪽, 예, 뭐 동쪽, 이제 남쪽, 예, 이쪽이 남쪽이에요. 예, 이쪽이 남쪽이고 동쪽, 북쪽, 네, 서쪽이라서 어떻게 보면 이쪽이 이제 좋죠. 남향 쪽이라서 좀 이쪽을 선호하고, 그다음에 문제는 이제 요쪽으로 보면 이제 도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요 라인에 좀 도로를 접하고 있고, 요쪽은 그나마 이제 강가 쪽을 봐서 조금 낫고, 그리고 요 중간 라인은 조금 별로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A타입하고 B타입하고 C타입이 있거든요. 예, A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3, 4, 5 라인, 예, 여기 3, 4, 5 라인, 이제 해당 물건은 요 경매 물건은 이제 A타입에 해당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B타입, 예, 판상형 구조로 돼 있죠. 예, 4베이로 돼 있는 건데, 요거는 요 중간에 있는, 예, 2호랑 예, 5호 라인이고요. 그 다음 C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1호랑 6호 라인이거든요. 예, 1호, 6호 라인인데, 문제는 이 보통은 이제 판상형 이제 4베이 구조를 굉장히 좀 사람들이 공기도 잘 통하고 볕도 잘 들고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판상형이 아니죠. 예, 판상형 이제 그게 직사각형 형태로 돼서 뭐 1호, 2호, 3호, 4호 이렇게 라인이 돼야 되는데, 거기가 그런 형태가 아니고 여기 이제 타워형 구조거든요. 그래서 1호, 2호, 3호, 4호, 5호, 6호 타워형 구조여서 가운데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고, 이게 통풍이 막혀 있는 구조죠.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 공기가 통하지 않는 거죠. 이쪽에 창문이 없기 때문에, 예, 이쪽은 이제 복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공기가 들어오면은 뭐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U자 형태로 나가야 되는, 뭐 이런 이쪽에서도 통하긴 하지만요. 그래서 이런 구조고, 오히려 이쪽이 오히려 이렇게 창문이나 이런 걸로 해서 더 공기가 더 잘 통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C타입이나 A타입이 그나마 조금 더 낫다 이쪽에서는. 그리고 저는 A타입이 제일 좋다라고 봐요. 이게 남향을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요 공간이 있거든요. 예, 침실이 1, 2, 3 안방까지 3개가 연달아 있기 때문에 요 공간을 지나가기 위해서 요 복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공간을 많이 잡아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아파트 안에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이 B 라인을 보진 못했지만, 이 A 라인의 어떤 이 침실이나 이 거실보다 사이즈가 조금씩은 작을 거예요. 왜냐하면 요 복도 라인에서 좀 이제 공간을 까먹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마 뭐 잘 모를 때는 가가지고 이게 판상구조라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laughs> 매수하는 것보다는 아마 좀 직접 물건을 확실히 봐야 됩니다. 안에 보시면 또 물건이 A 타입이나 B 타입 같이 보셔야 또 비교가 될 테니까. 그래서 지금 나온 물건은 그래서 굉장히 괜찮다. 예, 층수도 굉장히 고층이어서 좋고, 예, 전망도 굉장히 좋고, 향도 남향을 보고 있고, 예, 타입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괜찮은, 왜냐면 타입별로 또 이제 시세가 차이가 날 수도 있거든요. 예, 그 향하고. 그래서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고, 문제가 이제 여기 아파트가 보시게 되면 이제 5억, 예, 600만 원 정도죠. 예, 5억 600만 원 정도 낙찰이 돼서 그냥 보시게 되면 이제 108.12%, 그러니까 이 감정 가격이 한 4억 6,800인데 왜 이렇게 비싸게 이거를 뭐 한 4천만 원 정도 가까이 비싸게 받아갔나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 아파트의 감정가죠. 예, 감정가 시점이 2019년 12월 24일이에요. 그러니까 예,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현재하고는 거의 8개월 정도 이제 차이가, 한 7, 8개월 정도 차이가 나는 시간이고, 여기 이제 가격 변동표인데, 예, 91A 타입의 <laughs> 가격 변동표를 보시게 되면 한 요게 되겠죠. 12월 달. 12월 달에는 한 4억 6천 뭐 이 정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이 4억 6천에 대한 이 감정가가 그때는 맞은 거죠. 그때는 그 가격이 맞았는데, 뭐 정부 발표 나고 뭐 이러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요때죠. 예, 2019년 12월에 4억 5천, 뭐 4억 6천 정도가 가격이 맞았는데, 이게 거의 한 뭐 6개월, 뭐 6, 7개월 만에 반년 만에 한 1억이 뛴 거예요. 예, 1억이 4억 5천 하던 게 지금 5억 4천 9백을 했으니까 실거래가. 그러니까 이 6개월 만에 1억이 뛰었는데 그거에 대한 시세가 반영이 안 된 채로 경매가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5억 600만 원에 받아갔거든요. 5억 600만 원에 받아가도 실제 가격은 지금 보시면은 뭐 5억 4천 900만 원 되고, 예, 5억 6천만 원에도 거래가 되고, 가격대가 뭐 5억 7천, 뭐 6억대도 물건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 다른 거 팔려야지 팔리겠죠. 예, 6억대 물건 나왔는데 계속적으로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가는 추세였다가 이제 6.17 정부 발표 나고 나서, 그리고 여기 투기 지역으로 이제 선정이 됐잖아요. 예, 투기 과열이나 투기 지역으로 선정이 돼서 송도도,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물량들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좀 하는 상황이고, 그래도 이제 가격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5억 600만 원으로 받아갖고 가격이 만약 5억 4천, 한 5억 5천 정도에 팔린다고 해도 거의 한 4천만 원 이상 남는 거죠. 예, 그리고 5억 4천에 받았다고 해도 한 3천, 한 400만 원 정도 남는 거니까. 그래서 잘 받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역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잘 하세요. 뭐 이렇게 시세도 잘 파악을 하시고, 예, 이런 뭐 감정가가 잘못된 것까지 파악을 해서 그거에 맞춰서 현 시세의 수익을 낼 거를 계산해서 28명이나 들어온 사람 중에서도 이렇게 낙찰을 받아갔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도 좀 여기 한 4억 9천 초반 정도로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낙찰을 좀 그렇게 하려고 이제 입찰해서 생각을 했었는데, 뭐 더 비싸지만 그래도 좋은 가격에 이제 낙찰 받아가신 분이 있어서, 예. 이분은 이제 잘 또 여기 거래도 잘 될 것 같아요. 예, 아파트도 좀 수요가 있어서, 예, 거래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네, 아까 나온 대로, 예, 법인 물건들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이제 물량들이 좀 나오니까, 예, 그런 것도 좀 찬스로 한번 볼 시간이 왔다, 경매는. 예, 그래서 한번 계속적으로, 예, 경매 물건들 임장 돌면서 또 이런 영상 콘텐츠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